안녕하세요. 자기 전 이야기 Nightbook Story입니다. 잠들기 전 오늘 하루를 돌아보며 이야기 시작합니다. 탈무드의 지혜. 기다릴 줄 아는 지혜. 한 제자가 조급한 얼굴로 스승을 찾아왔습니다. 스승님, 저는 노력하고 있는데 아무런 변화가 없어요. 열심히 했는데 왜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을까요? 스승은 미소 지으며 작은 씨앗 하나를 꺼내 보여주었습니다. 이건 석류나무의 씨앗이란다. 심고 나면 몇 달간은 흙 위로 아무것도 보이지 않지. 하지만 그 시간 동안 뿌리는 땅속 깊이 자라나고 있는 거야. 제자는 고개를 갸웃했습니다. 그러면 저는 아직 뿌리 내리는 중인 걸까요? 스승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. 모든 성장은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시작된단다. 기다릴 줄 아는 사람만이 진짜 열매를 수확할 수 있어. 며칠 뒤 제자는 예전보다 느린 걸음으로, 하지만 더 깊은 호흡으로 일상에 임했습니다. 그는 이제 조급함 대신 신뢰를 심고 있었습니다. 당신은 지금 조용히 뿌리 내리는 중일지도 모릅니다. 눈에 보이지 않아도 내면은 자라고 있고 시간은 당신의 편입니다. 오늘도 한 걸음 잘 걸어오셨습니다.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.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나이트북 스토리에 큰 힘이 됩니다.